얼굴 만들겠다.
안녕하세요, 기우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, 기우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 무한의 계단, 이거 모바일 게임을 직접 베낀 거죠. 하신 분들은 많이 알 텐데 뭐, 안 하신 분들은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. 아, 네. 네, 이거 무한의 계단 침대는 어려워서 없음. 출구를 찾아라. 그렇다고 바로 나가지 마요. 송이에게 저작권이 있습니다. 근데 어려워서 침대가 없단 말은 뭐야 또. 찾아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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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라. 길을. 이렇게 해서 올라가. 내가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지? 하! 탈출은 어려우니까. 잠깐만. 이 뒤에가 길이었어? 자, 이렇게 쉬운 길이 있었다면 내가 말해줬을 텐데. 말해줘. 저 이런 잠깐만. 잠깐만. 제작자분, 이 아래 용암을 퍼주시면 어떡하지? 아니, 무한의 계단 이거 탈출맵이 점프맵을 깨야 돼. 이거 혹시를 대비해 용암을 뿌려놓자. 혹시 또 떨어져서 못 올라가게 되면 또 곤란하니까. 충격과 같이 용암에, 그리고 여기론 절대 못 오게 해가지고 저쪽으로 마음껏 가라. 이렇게 점프맵을 완성시키도록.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. 이거 점프맵이어도 쓴 거니까 댓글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죽으면서 마음에 들어. 이 방법 찾아주세요. MP 스토어에서 깔은 건 아니지만 1단계입니다. 점프 점프. 왜? 와, 1단계는 점프맵이라니. 아야, 이거 벌써 젓가락. 죽어. 죽어야 돼. 죽어야 돼. 죽어야 돼. 죽어야 돼. 죽어야 돼. 아니, 어려워서 침대가 없는 건 뭐야. 어려워서. 안 돼! 계속. 아, 지금 방 쪽이 또 시끄러워가지고 의자에서 하고 있어.
앞으로 한번 뒤로 올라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텐데 올라갈 수가 없어.
아니 그냥 나 안 할 테니까 그냥 옆에서 하면 돼.
안돼. 기우 또 죽었어.
계단 앞으로.
이제야 좀 조용해졌어. 이제 소파에 있어. 어!
이거 뭐라고 써있어?
나 매직 스틱을 꺼낸 줄 알았네.
좀 까먹었어요.
까맣어.
자, 이거 0.11.1로 다시 바꾼 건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있어요.
뭘 줘?
하지만 알려줄 수가 없네요.
병.
왜냐면
영자.
근데
병따 뭐야?
이건 또 뭔 길이래.
병따 뭐야?
오, 야야.
아,
야야, 얼음 났다, 얼음. 야, 이거.
나 열대인 줄 알았어.
이거 머리가 다. 이거 흙. 또 애기 먹으면 데비.
예진이 오늘 생일이라서 케이크 먹었는데.
아!
너 한 개 줬어?
어?
한 개 줬어?
얼음이 미끄러지면 또 점프가 잘 안 되기 때문에.
그 다음에,
점프맨.
아빠.
어,
좋아, 좋아, 좋아.
아빠가 아빠 아니야?
하하.
좋아. 머리 다!
콩콩.
이건 어떻게 깨라는지 모르겠지만 잘 깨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건 뭐라고 써있어?
눈싸움.
이거 머리가 다는데 어떡지? 이거는 머리가 다는데?
그 다음에, 이거 봐.
아! 이런.
아장, 아장, 아, 야,
음,
치트 쓰기 나왔네.
아자, 모자.
저도 치트 쓰기는 싫음니만 블록런처로 사라졌기.
음,
아이,
전 치트 쓰기가 싫음니만은 블록런처가 0.11.1 블록런처 정식 버전 블록런처가 사라졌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아이, 아, 이,
아, 아에, 어, 여,
제가
아, 이, 어, 여. 이렇게 써있네, 그치?
진짜 이 블록런처 버그 그냥 빨리 버전이 다 지나야지만
어, 가,
걸어가는,
그럴 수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.
아니,
여긴 다행히 머리가 안 닿지.
어, 예,
이거 젓가락, 젓가락.
어,
서,
이거 세톰 기능들이 없어지.
이, 두 손,
얘 머리 다 이거.
를,
이건 또 뭐야?
도서에는,
두 손을,
어머!
뭐냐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흙은 설치해놨기 때문에
아우,
괜찮습니다. 이게 젓가락 점프맵이 제가 제일 어렵더라고요.
한 번만 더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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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좋아! 이거 어떻게 깨?
음,
이거 좀 넘겨야 되는 거.
아장아장 아야 너
이거 진짜 어려운데? 이거 또!
그, 가,
이거 되게 어려워!
걸어가는.
걸어가,
이거 어려운 점프맵이기 때문에
걸어,
점프맵의 고수신가봐요.
꿀, 아이,
하지만 못한다면
아기.
아,
진짜 그 사람은 사기가 되는 겁니다.
구,
하지만 그건 내 할 바 아니니까.
놔두고,
그렇지. 써봐요.
어! 아! 다시 깨, 다시 깨. 어! 아니, 스플릿 컨트롤 버려야 돼. 이렇게 터치가 편한, 스플릿 컨트롤 끄면 터치가 편한데. 근데 나 너무 좀 익숙해지긴 했는데 아직 이것도 쓸모 있어요.
뭐야,
너무 많나?
썼어?
저런 데로 올라가는데 너무 많아. 자, 여기를 이용해서 천재.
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
안 돼! 저 살았는데.
형, 아기, 그 다음에,
영,
밑에는.
야,
됐어.
우, 이거 좀 땡겨줘.
아니, 근데 이게 손이 다냐? 안 다네. 저기 흙이? 아! 괜찮아, 괜찮아. 여기서 그래도 여기서 스폰되는 건 나쁘지가 않은 거기 때문에.
나 뭐라고 썼어?
놔두고,
그렇지. 그 다음에,
어,
난 빨리 탈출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왜 여기는 이런 데는 왜 뚫려가지고 뚫어놓으셨어, 제작자.
그 다음에 뭐라고 썼어?
좋아, 하하. 이렇게 터치가. 아, 진짜 흙 낭비. 이거 진짜 흙 낭비다.
이거 읽어봐요.
이런 소중해야 하는 흙을 낭비하고 있어. 어쩔 수가 없어요. 자, 철장 점프맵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컴퓨터에서는 전 쉽던데 컴퓨터에서도 어려울 수도 있어요.
이건 뭐라고? 우산이지, 우산.
우산
응,
아, 마인크래프트
는
응,
PC처럼 된 0.11.1로 플레이하면 또
시, 써요. 써요.
어,
제작자분이 또 그럴까봐 0.
유리 물
유리창에,
바꾼 건데!
유리
이거 사기야.
이,
물이 톡
잠깐 이거 쓸.
다시 한번 읽어봐요.
여기 있다.
그렇지. 자, 뭐라고?
좋아.
비 오면
여기 아래는 흙이 아주 않기 때문에
어,
이 우유 우산을.
아래에서 먹을 생각이었습니다.
오, 유, 우, 유.
내가 그것도 말했어.
자, 여기
알았어.
를 우유
객을 다
써요.
먹어줘요.
써요.
어,
이게 뭔 치트는 아닌데
유리
유리창에,
저거 깨려면 또,
에 빗물이 톡톡톡.
그래.
아 진짜,
여기 써요.
아, 벌써 시야?
그거 한글 공부는 그거 하나 한글 공부는 엄마가
엄마.
그래서 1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나 오늘 안 나오고 오락할 거야?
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잠깐만.
그럼 안녕히 계세요.